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제 지평을 확 넓혀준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는 남미 TV 시리즈 3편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왜 갑자기 남미 얘기를 하느냐면요, 사실 우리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누구나 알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려면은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이 여러 나라의 상호작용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 나라에 대해서 기초 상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막상 이제 세계 지도를 쭉 펼쳐놓고 보면은 내가 그 나라에 대해서 한 가지 역사 상식이라도 가지고 있는 나라에 비해서 아예 그 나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나라가 훨씬 많다는 거를 알고 좀 좌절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런 미지의 대륙이 남미입니다. 사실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왜냐면 제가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 미국에는 멕시코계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뭐 공식 언어가 스페인어다라고 할 정도로 남미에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자랐으면 충분히 그 남미 문화와 접촉을 했을 법한데도 제가 다니는 고등학교에는 멕시코 분들 많이 안 계셨어요. 그래서 남미 문화와는 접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좀 억울한 기분이 들어가지고 이 스페인어로 된 좀 TV 시리즈를 갖다 넷플릭스에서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왜 억울했냐? 이탈리아어를 공부하면 흔히 스페인어는 굉장히 쉽게 배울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탈리아어는 전 세계 사용자 숫자가 한 8천만 명인가 밖에 안 되고 스페인어는 몇억 명이 쓰는 언어거든요. 그래서 이탈리아어를 배웠는데 스페인어를 안 배우는 건 굉장히 손해라는 거죠. 넷플릭스 신청하니까 그 안에 이제 스페인어로 돼 있는 드라마나 TV쇼가 많아서 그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들으면서 좀 배워보자 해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멕시코, 브라질, 뭐 브라질은 스페인어는 안 쓰지만 브라질 뭐 이런 곳에 대한 여러 가지 역사 드라마, 정치 드라마 또는 다큐멘터리를 보게 됐고요. 이 수억 명의 사람이 살고 있고 어마어마한 면적을 차지하고 있으면서도 나한테는 약간 미지의 대륙이었던 남미를 인간의 스토리로 채워나갈 수 있게 돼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그래서 세 개의 텔레비전 시리즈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넷플릭스에 들어가가지고 스페인어로 된 TV 프로그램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맨 위에 떴던 게 Ingobernable라고 하는 멕시코에서 만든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였어요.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다스릴 수 없는, 뭐 통치가 불가한 뭐 이런 뜻이 될 거예요. 일단 이건 드라마고요. 굉장히 액션이 화려한 드라마입니다. 이제 처음에 그 에피소드 오프닝부터 굉장히 손에 땀을 쥐게 해요. 일단 갑자기 멕시코 대통령이 호텔의 발코니에서 추락사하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영부인이 자기 남편을 죽였다는 의혹을 쓰게 돼요. 이 영부인은 자기 아버지도 재벌인데 너무 의혹이 불거져서 그 재벌 아버지도 자기 딸을 보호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영부인은 뭔가 음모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대로 자기가 재판을 받으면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테피토라고 하는 빈민가로 도망쳐서 빈민가의 사람들과 생활을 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빈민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자기 남편의 죽음에 대한 미스테리를 풀어가는 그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일단 멕시코도 빈부격차가 워낙 심한 나라다 보니까 재벌의 딸이자 대통령의 부인이었던 사람이 갑자기 테피토라는 동네에 가서 살게 된 그 설정 자체가 굉장히 드라마틱하죠. 사실 테피토라는 동네를 제가 유일하게 들어본 거는 멕시코를 빛낸 박서들은 거의 다 테피토 출신이다, 뭐 이런 정도로만 들어봤습니다. 테피토는 멕시코 시티 안에서 브롱스 같은 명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마약 사용자 숫자도 많고 범죄율도 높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거기에 굉장히 번창한 시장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북적북적한 동네이기도 하고 그 안에서 불법으로 많은 물건도 구할 수 있다라는 명성을 가진 동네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즌 1 끝날 때쯤 생각을 해보니까 이 드라마의 제목 Ingobernable라는 제목이 아마도 그 테피토 사람들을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닌가. 절대로 다스려지지가 않는 사람들, 그 사람의 어떤 강한 독립성과 와일드함을 한편으로는 동경하는 약간 그런 시각으로 드라마를 그려내면서도 또 그 동네의 현실과 암울함도 그려내는 그런 굉장히 재밌는 테피토라는 길거리 문화를 갖다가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였습니다. 이 드라마의 전체적으로 백그라운드에는 멕시코 마약 전쟁이라고 하는 역사적 사건이 깔려 있다는 걸 제가 나중에 알게 됐어요. 멕시코는 여러분도 콜롬비아에서 생산되는 마약이 미국으로 유통되는 통로라는 거는 아마 알고 계실 거고, 할리우드 영화 시카리오라든지 미드, 나르코스나 엘 차포 같은 걸 통해서 뭐 차포 구스만이라고 하는 유명한 마약왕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드라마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건 뭐냐면은 그 Mexican drug war, 멕시코 마약 전쟁이라는 게 멕시코 사람들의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여기에 대해서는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멕시코 마약 전쟁은 콜롬비아가 cocaine의 원산지고 그 cocaine이 이제 미국의 사용자들한테 전달되는 통로가 이제 멕시코다 보니까 그 유통을 하는 사람들이 거대한 어떤 세력을 이루게 된 거죠. 무장 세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정부랑 맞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 칼텔들을 갖다가 소탕을 하기 위해서 멕시코 정부가 끊임없이 지금도 벌이고 있는 전쟁을 Mexican Drug War라고 흔히 부르더라고요. 근데 이제 멕시코 마약 전쟁을 하면서 무장 세력을 가지게 된 대지주들이 그 무장 세력을 가지고 그 동네에서 실제로 군벌같이 돼버리거나 아니면은 정부에 오히려 맞서 싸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마약 전담 무장 경찰을 만들 때 심지어 멕시코 대통령이 이거 힘을 멕시코 민중의 권리를 침해하는 데 쓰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약속을 해야 됐다는 것 자체가 그럴지도 모른다는 의혹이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마약을 갖다가 소탕하기 위해서 부자들과 정부가 점점 더 많은 무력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멕시코처럼 민주주의 역사가 짧은 나라에서 민주주의를 얼마나 위태하게 하는지에 대한 불안감을 갖다가 이 드라마가 전체적으로 좀 담고 있어요. 마약을 소탕하는 과정에서 일반 멕시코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을 갖다가 좀 실감나게 한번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계기였어요. 근데 이제 이 드라마를 보면은 배후에 항상 이렇게 미국이 약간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멕시코의 칼텔들이 미국의 마약을 팔아서 미국의 마약 문제가 심각해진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고, 멕시코 사람들 중에서는 미국인들이 자꾸 마약을 사니까 그 유통 체계가 당연히 미국과 가까운 멕시코에 생기게 되고 그래서 멕시코 사람이 피해를 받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칼텔과 미국과 정치가 복잡하게 얽혀져 있는 모습을 굉장히 화려한 픽션으로 그렸는데, 그 픽션이라는 것이 사실 역사적 사실은 아니지만 멕시코 사람들이 무엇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어떤 것에 공감하는지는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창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네요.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은 이제 다큐멘터리인데 1994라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제목이 그냥 1994라고 돼 있을 정도로 멕시코 사람들한테 이 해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고통스러운 연도로 기억되고 있다는 걸 제가 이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었어요. 이 다큐멘터리의 주 줄거리는 루이스 도날도 콜로시오라고 하는 대통령 후보의 암살 사건. 정말 대통령 후보가 유세를 하고 있는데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한가운데서 누군가가 쏘아 죽이는 이 끔찍한 일을 주제로 하고 있어요. 1994년에 이제 그 콜로시오가 속해 있는 당 PRI가 굉장히 오랫동안 여당을 하고 있었고, 당시 멕시코에 심각한 사회 문제가 있었어요. 이제 자파티스토 당이라고 그래가지고 정부에서 볼 때는 반군 세력이고 그들 스스로는 정부에서 멕시코 원주민들의 권리를 챙겨주지 않기 때문에 멕시코 원주민들과 시골 사람들의 권리를 위해서 들고 일어난 정의의 용사들이라고 스스로는 생각하는 두 세력의 무력 다툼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때 이제 콜로시오가 사실 멕시코 정부가 이 원주민들의 권익을 많이 침해하는 건 사실이고 원주민들의 권리가 더 증진돼야지 제대로 된 나라가 된다라는 연설을 한 얼마 후에 살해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살해를 당한 다음에 누가 대통령이 되냐? 어네스트 제디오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데, 어네스트 제디오라는 사람이 대통령이 된 얼마 후에 멕시코 금융위기가 터지고 IMF 구제금융을 받으면서 이제 멕시코인들이 볼 때는 그때가 기점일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전 멕시코를 갖다가 모든 원주민들의 권리를 존중하는 통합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죽임을 당하고, 대신 IMF 구제금융을 받아가지고 멕시코를 갖다가 시장경제와 이런 쪽으로 끌어간 사람이 당선이 됐기 때문에 그 94년에 일어난 사건이 어떻게 보면 멕시코가 갈림길에서 국민들의 의지가 아닌 황당한 사태로 한쪽으로 가버린 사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콜로시오 대통령 후보의 암살에 대해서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이 추모를 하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의미를 찾아서 헤매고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음모론을 제기하고 있는 이유를 갖다가 그 시대에 돌아가서 쭉 그 콜로시오의 커리어를 쫓아가면서 조명을 하는 다큐멘터리였어요. 사실 그 1994년의 사건을 조명하기 위해서 그 전에 어떤 흐름들이 있었는지를 갖다가 총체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저처럼 멕시코에 대해서 문외한이었던 사람이 아, 멕시코의 정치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다큐멘터리였습니다. 이렇게 남미에 관련돼서 몇 가지 다큐멘터리라든지 정치 드라마를 보고 나니까 이제 뉴스에서 남미 얘기가 나오면은 조금 더 자세히 듣게 되는 태도가 생겼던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아카데미상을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죠. 하지만 그 다큐멘터리 상을 줄 때 브라질 다큐멘터리 하나가 딱 나오니까 이미 이런 것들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저거 한번 찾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것도 있어요. 그래서 다큐멘터리 상에 노미네이트된 그 쭉 작품들이 나오는데 Edge of Democracy라고 하는 브라질의 정치사에 대한 다큐멘터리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일단 cinematography가 촬영이 너무 아름답고 시적으로 돼 있는 다큐멘터리이기도 하고, 일단 제작자 자신이 보니까 할아버지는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사업가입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은 학생운동을 하던 사람이에요. 브라질의 정치 분쟁이 내 몸속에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몰입해가지고 볼 수가 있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어디서부터 출발을 하냐면은 전에 브라질에서 7년 동안 대통령을 했던 룰라라는 분이 얼마 전에 감옥에 가셨죠. 그리고 볼소나로라고 하는 브라질 내 소수민족이나 원주민의 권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이런 사람이 이제 대통령이 돼서 다른 서방 국가에서도 브라질의 민주주의 퇴보에 대해서 우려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 다큐멘터리 제목 Edge of Democracy, Edge는 거의 거기까지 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브라질이 민주주의까지 거의 갔다가 그 선을 못 넘었다, 약간 이런 뉘앙스로 브라질의 이야기를 갖다가 이제 그려낸 거죠. 처음엔 자기 부모님 얘기로 시작을 합니다. 자기 부모님이 브라질이 군사독재 시대 때 어디 이제 숨어 지내던 모습 뭐 이런 걸 갖다가 추억을 하고, 그 다음에 브라질이 간접선거에서 직접선거로 바뀌면서 룰라라는 대통령이 처음으로 직접선거에 대해서 선발이 되는 과정. 그래서 이제 마침내 브라질이 민주국가가 됐다라는 어떤 환호와 긍정의 순간을 갖다가 딱 그려요. 그래서 이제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브라질의 역사를 보니까 약간 남미 전체의 역사가 그런 것 같긴 한데, 남미 역사가 이제 스페인이나 포르투갈 사람들이 와서 자기네끼리 땅을 갈라먹고 원주민들을 노예화시키거나 아니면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끌고 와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정치적 발언권이 없던 그런 사회에서 출발을 했잖아요. 스페인하고 포르투갈에서 독립을 했는데도 결국 남미 국가들의 초기 정치의 모습은 oligarchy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똑같은 정치적 발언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대지주들이 모여가지고 프라이빗하게 정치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 처음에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이제 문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민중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직접 선거를 하고 그래도 결국 그때 만들어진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마치 풍선이나 고무줄처럼 oligarchy로 돌아간다라는 그런 좀 서글픈 메시지를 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브라질뿐이 아니라 우리가 탈식민 국가라고 부르는 많은 나라들, 외세의 폭압에서 벗어나가지고 민주국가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나라들 중에서 잘 보면은 민주주의가 될 것 같은 순간이 딱 있었는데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튕겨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이제 뭐 얼마 전에 있던 아랍 스프링 같은 경우에도 젊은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야, 여기도 이제 민주주의가 다 꽃피겠구나라고 해가지고 아랍의 봄, 봄이라는 건 여름 가을 이어져야 봄인데 아주 극소수의 나라 빼고는 아랍의 봄이 있었던 대부분의 나라들이 옛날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옛날보다 더 비민주적인 체제로 돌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나라들이 왜 민주주의의 선을 못 넘는지를 갖다가 브라질이라는 한 나라의 얘기를 대표로 해가지고 볼 수 있었던 굉장히 사고의 지평을 넓혀준 다큐멘터리고, 왜 그렇게 세계의 지식인들이 그 다큐멘터리를 칭송하는지 저도 직접 보니까 동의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대학 졸업할 때까지 흔히 세계사라 그러면 그 세계사는 우리가 흔히 서구 선진국이라고 부르는 나라들의 역사만 포함하고 있었어요. 저도 세계사 그러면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미국, 독일 이런 나라들의 역사만 배우면서 그걸 세계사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들이 얼마나 특이하고 우리나라가 얼마나 보편적인지를 잘 몰랐어요. 저는 우리나라의 역사가 굉장히 다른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남미의 역사, 아프리카 역사, 중동 국가들의 역사를 보면은 사실 우리나라처럼 외세에서 벗어나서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서로 각자 다른 비전을 가지고 어떤 나라를 만들지에 대해서 싸워가는 그 역사가 훨씬 더 보편적인 역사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세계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역사적 경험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런 나라들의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 훨씬 더 많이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재밌는 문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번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